오늘은 인트로 없이 바로 갑니다. 마두치 AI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챗GPT로 뽑은 그림을 움직이게 만들어 볼 겁니다. 모두 AI만 쓸 거고 무료입니다. 먼저 그림을 뽑기 위해 챗GPT로 들어옵니다. 가능하면 캐릭터가 서 있는 장면으로 뽑아주시되 한 명만 나오도록 해주세요. 예시 프롬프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림을 뽑는 데는 2분에서 5분 정도 걸립니다. 그림이 나왔다면 저장해주세요. 그 다음 댓글에 있는 주소로 접속해주세요. 업로드를 하려면 회원가입이 필요한데 구글 계정으로 연동 가능합니다. 회원가입 절차를 마치신 후 여기에 다운로드한 이미지를 업로드합니다. 이대로 움직이는 영상을 뽑아달라고 할 수 있지만 여기에 프롬프트를 추가해서 내가 원하는 동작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프롬프트를 만들 때는 반드시 영어로 제시해야 합니다. DeepL이나 파파고를 이용하면 한국어를 영어로 쉽게 번역이 가능하므로 이를 사용해 만들어줍니다. 저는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롬프트를 다 만드셨다면 이제 Generate 버튼을 누릅니다. 이제 pending 상태로 넘어가며 이 상태에서 조금 더 기다리면 Wait라는 문구와 함께 동작하기 시작합니다. 가끔씩 failed라고 나오는데 이럴 때는 다시 Generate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이 제작되었다면 이제 확인 후 다운로드를 하면 됩니다. 다운로드는 오른쪽 상단에 있습니다. 무료 버전은 하루에 작업할 수 있는 횟수가 제한적입니다. 아무튼 이런 방식으로 짧지만 그림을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